자, 알파볼과 함께하는 월드컵 승부예측 이벤트. 월드컵 개막전인 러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, 이집트와 우루과이, 모로코와 이란, 포르투갈과 스페인까지 연속 네 경기의 경기 결과 승무패를 맞추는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자, 우선 이 네 경기 과연 승무패를 다 맞춘 분이 있을까요? 두 분. 딱 두 분 있었어요. 이 네 경기를 다 맞추신 이 두 분은 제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일 등을 가렸어요. 아, 두 분 다 드리고 싶은데 아쉽게도 일 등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김준영님입니다. 오! 일 등 하신 김준영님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상품으로 이승우 선수의 사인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등 하신 원인재님은 국가대표 유니폼을 이 등 상품으로 드리고요. 이 등은 두 명이기 때문에 어, 세 개를 맞췄지만은 세 개를 맞추신 분 중에서 제가 또 한 분을 이 등으로 추첨을 통해서 뽑았습니다. 자, 이 등은 바로 보이 공오오사일님! 삼 등은 어, 다섯 분인데 상품은 텔스타 탑글라이더 축구공이고요. 다섯 분이 삼 등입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당첨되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제 이메일로 상품을 받으실 분의 성함, 연락처, 그리고 주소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당첨이 안 됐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알파볼 월드컵 이벤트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월드컵이 끝날 때까지, 최종 우승 국가가 나올 때까지 계속 되기 때문에 자, 그때까지 월드컵 승부 예측을 하시면은 또 어마어마한 상품이 있거든요. 이번에 당첨이 안 됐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자, 한번 알파볼과 함께 끝까지 월드컵 끝날 때까지 한번 결과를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 맞추면 천재.